갤럭시 탭 S11 울트라 유저 필독. 삼성 정품 AI 슬림 키보드 북커버 케이스. 과연 제값 할까요? 오늘 살펴볼 제품은 갤럭시 탭 S11 울트라 전용 삼성 정품 AI 슬림 키보드 북커버 케이스예요. 슬림한 디자인에 AI 기능까지 더해져 태블릿 사용이 훨씬 편리해진다는데 실제로 써보니 휴대성과 생산성 모두 잡았더라고요. 세련된 마감과 편리한 기능은 기본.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은 up, AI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키보드 일체형으로 편리함까지 up. 디자인이 예뻐서 바로 구매했는데 탭 S11 울트라랑 찰떡궁합인데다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물씬 풍겨요. 키보드 퀄리티도 생각보다 좋고 타이핑도 편해요. 케이스 때문에 살짝 무거워지는 감은 있지만 디자인이 예뻐서 모든 게 용서됩니다. 완전 만족. 슬림하고 가벼워서 너무 좋고 탭 S11 울트라에 딱 맞는 디자인이라 일체감 최고. 키보드 터치감도 괜찮고 특히 AI 기능 덕분에 작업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요. 가격은 좀 나가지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키보드 각도 조절이 안 되는 건 조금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대만족. 갤럭시 탭 S11 울트라 필수템 삼성 정품 AI 슬림 키보드 북커버 케이스 리뷰 어떠셨나요? 영상에 나온 정보와 링크는 제목 옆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응원이 됩니다.